안녕하세요. 제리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책은 바로 빅토르 위고의 파리의 노트르담이라는 책이에요. 아마 이 책을 노트르담의 곱추로 알고 계신 분들도 있으실 텐데요. 원작은 파리의 노트르담이고요. 이 원작을 통해 뮤지컬이나 만화 등으로 각색되어서 탄생된 것이 노트르담의 곱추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실제로 빅토르 위고의 파리의 노트르담의 곱추의 분량은 많지가 않고요. 주인공이라고도 할 수 없습니다. 파리의 노트르담의 주인공은 아리따운 외모를 가진 에스메랄다라는 여성이고요. 그리고 카지모토는 그러한 그녀를 짝사랑하는 남자 중 한 명일 뿐이라는 거죠. 자, 그렇다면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파리의 노트르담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볼까요? 1400년대 후반 파리에는 국가 행사로 분주했습니다. 프랑스인들의 축제인 광인절이었는데 행사에 맞게 철학자이자 시인인 그랭구아르는 연극을 준비하고 있었지만 연극이 생각한 것만큼 잘 되지 않아서 좌절하게 되죠. 이 책의 주인공인 에스메랄다는 아리따운 외모를 가진 여성이고요. 염소를 항상 데리고 다녔어요. 대부분의 남자들이 에스메랄다를 보면 첫눈에 반하기도 했는데요. 책에서 에스메랄다를 보헤미안 아가씨, 집시, 이집트 여자, 소녀 등으로 표현되곤 합니다. 그리고 그러한 에스메랄다의 외모에 반한 사람 중 한 명이 프롤로라고 하는 부주교였는데요. 그는 왜소한 체형에 나이가 많은 성직자임에도 불구하고 에스메랄다를 좋아하고 있었어요. 그러던 날 그랭구아르가 파리 시내를 힘없이 걷고 있을 당시에 한 골목에서 두 명의 남자가 한 여자를 납치하려는 장면을 목격하게 됩니다. 그 여자는 바로 에스메랄다였고요. 그랭구아르는 납치범으로부터 에스메랄다를 구하려고 시도하지만 납치범의 일격에 기절하고 맙니다. 그리고 그때 그 근처를 지나쳤던 장교인 페비스가 에스메랄다를 구하게 되고 그러면서 납치범 중 한 명을 잡게 되는데 잡힌 납치범은 놀랍게도 카지모토라고 하는 곱추로 프롤로 부주교의 양아들이었습니다. 즉 프롤로 부주교가 카지모토에게 에스메랄다를 납치할 것을 시켰고 납치범 중 한 명은 카지모토였고 한 명은 프롤로 부주교였던 거죠. 프롤로 부주교는 납치 현장에서 벗어났지만 카지모토는 페비스에 의해 붙잡히게 되었고 에스메랄다는 혼란의 틈을 타 납치 현장에서 벗어나게 되었지만 자신을 구해준 페비스에게 첫눈에 반하게 됩니다. 페비스는 약혼녀가 있었고 여자들 사이에서 인기가 굉장히 많았기 때문에 매번 에스메랄다의 이름을 제대로 기억하지도 못했고 오직 성적인 욕망에 가득 차 에스메랄다를 만나고자 했을 뿐이었죠. 자, 여기서 카지모토와 프롤로 부주교가 어떤 관계인지 궁금하실 텐데요. 카지모토는 어릴 적 노트르담 성당에 버려졌고요. 부주교가 양아들로 삼게 되면서 카지모토를 종지기로 임명하게 됩니다. 카지모토는 선천적으로 등이 휘고 외눈에 흉측한 얼굴을 갖고 있었고요. 청력을 거의 잃었다라고 볼 수 있어요. 사람들이 그의 외향으로 인해서 많이 좋아하지 않았기 때문에 은둔한 생활을 했고요. 늘 성당 안에서만 있었고 카지모토와 세상과의 연결고리는 오직 프롤로 부주교뿐이었습니다. 자, 다시 페비스는 카지모토를 잡게 되는데 많은 사람들이 흉측한 얼굴과 곱추로 벌을 받아야 마땅하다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에스메랄다는 카지모토를 보고 안타까움을 느끼게 되죠. 이러한 모습에 카지모토 또한 프롤로 부주교와 마찬가지로 에스메랄다에게 연민을 품게 됩니다. 그랭구아르는 파리의 불황자들이 모여 사는 기적궁이라는 곳에 발을 잘못 들이게 되어서 그런 이제 혼란 속에서 체포가 되어서 교수형에 처하게 돼요. 하지만 그랭구아르는 재판장에게 자신의 잘못 발을 들여서 기적궁을 갔고 자신의 죄가 없다라고 몇 번을 얘기했지만 재판장은 그의 죄를 절대 용서하지 않았죠. 그 과정 속에서 재판장은 만약 너와 같은 남자와 결혼할 수 있는 여자가 있다면 교수형을 면해주겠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수많은 여자들과 아낙네들이 웃음을 짓고 있을 때 에스메랄다 또한 그 자리에 있었어요. 에스메랄다가 그랭구아르를 죽이게 할 수 없었기 때문에 결혼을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하여 그랭구아르와 에스메랄다는 형식적인 부부 사이가 되지만 에스메랄다는 그랭구아르의 목숨을 살리기 위한 행동이었기 때문에 감정은 없었고 각자의 삶을 살기로 협의를 하죠. 하지만 그랭구아르는 이런 아리따운 여인이 자신을 위해서 결혼희생을 했기 때문에 약간의 묘한 감정을 갖게 돼요. 그리고 에스메랄다가 데리고 다니는 그 염소에게도 관심을 갖게 됩니다. 프롤로 부주교는 몇 번이고 에스메랄다에게 자신의 마음을 고백하지만 에스메랄다는 늘 단칼에 그의 마음을 거절했죠. 욕망에 사로잡힌 프롤로 부주교는 어떻게 해서든 에스메랄다를 곁에 두고 싶어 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에스메랄다는 그때 자신을 납치범으로부터 구해준 페비스를 은밀하게 만나 서로의 사랑을 확인하려고 하죠. 달이 훤히 비추는 날에 그들은 만나서 서로의 그런 마음을 확인합니다. 근데 에스메랄다의 뒤에서 칼을 들고 등장하는 이가 있었어요. 바로 프롤로 부주교였던 거죠. 프롤로 부주교는 페비스를 찔러버리고 에스메랄다는 그 광경에 놀라서 그만 그곳에서 기절하게 되면서 프롤로가 페비스를 찔렸음에도 불구하고 페비스에게 상해를 입혔다라는 누명을 쓰게 되죠. 에스메랄다는 페비스에게 상해를 입혔다라는 범인으로 재판에 넘겨지고 많은 사람들과 재판장은 에스메랄다가 마녀고 마술을 부리는 이집트 계집이 틀림없다라고 하며 추궁을 하기 시작합니다. 에스메랄다는 몇 번이고 결백을 주장하지만 심한 고문 끝에 그만 자신이 페비스를 찔렀다고 말하게 되죠. 그리고 그때 프롤로 부주교는 에스메랄다를 찾아가 자신과 함께 가면 이곳에서 꺼내주겠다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에스메랄다는 끝까지 프롤로 부주교의 마음을 단칼에 거절하죠. 프롤로 부주교는 에스메랄다에게 내가 페비스를 칼로 찔러 죽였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에스메랄다는 페비스가 죽었다라는 생각에 좌절하고 모든 것을 잃은 것 같은 절망에 빠지게 됩니다. 에스메랄다는 결국에 교수형에 처하게 되었고 많은 사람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집행이 진행될 무렵 프롤로 부주교는 그랭구아르에게 너는 어차피 죽을 목숨이었는데 에스메랄다에 의해서 살게 되었으니까 에스메랄다를 위해서 한번 희생해라 라고 거의 강요를 하듯 이야기를 하죠. 거의 대신 죽으라는 식으로 이야기를 해요. 에스메랄다에게 은혜를 갚는 셈치고 대신 죽으라는 식으로 이야기를 하며 그를 설득하지만 그랭구아르는 자신이 죽기보다는 에스메랄다를 살린 방안을 찾고 사형이 집행되는 날 에스메랄다를 구하기를 약속합니다. 그러나 에스메랄다는 카지모토에 의해서 구출되고요. 카지모토는 에스메랄다를 성당 안으로 데려가면서 카지모토가 주는 빵이나 옷 등을 받으며 에스메랄다는 며칠을 지내게 됩니다. 그리고 호루라기 하나를 줘요. 만약에 급한 일이 있으면 이거를 있는 힘껏 불러라 라고 이야기를 하죠. 에스메랄다는 페비스의 죽음으로 며칠을 슬퍼했지만 성당 위에서 페비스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아주 즐거워하는 표정과 그리고 건강한 모습이었죠. 그래서 카지모토에게 페비스를 찾아가서 내가 여기 지금 살아있고 나의 누명을 빨리 해결해달라 라고 이야기할 것을 부탁합니다. 카지모토는 또 착해서 그거를 그렇게 해줘요. 그렇지만 페비스의 곁엔 다른 여자가 있었고 그 사건과 연루되고 싶지 않았기 때문에 페비스는 에스메랄다가 누군지 모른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그냥 지나쳐 버립니다. 그리고 그때 프롤로 부주교는 에스메랄다가 성당 안에 있는 것을 알고 다시 한번 또 에스메랄다를 찾아가서 사랑을 구걸합니다. 하지만 또 한 번 에스메랄다는 그의 사랑을 단칼에 거절하고 그녀를 덮치려고 하자 에스메랄다는 있는 힘껏 호루라기를 불러서 카지모토를 부릅니다. 카지모토는 어둠 속에서 에스메랄다를 덮치려는 프롤로에게 일격을 가하고 그만 그 상대가 자신의 양아버지인 프롤로 부주교라는 것을 알고 좌절하게 되죠. 프롤로 부주교는 어떻게 하면 카지모토에게서 에스메랄다를 빼낼 수 있을까를 궁리하다가 끝까지 에스메랄다가 자신의 마음을 거절하니까 많은 사람들에게 에스메랄다가 성당 안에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게 되죠. 많은 사람들이 성당 안으로 진입을 하려고 하고 있었어요. 카지모토가 많은 사람들과 임금의 부대랑 실랑이를 벌이는 틈을 타서 그랭구아르는 에스메랄다를 구하게 되죠. 물론 그 옆에 한 명의 남자가 있었는데 바로 프롤로 부주교였어요. 어둠 속에서 이렇게 얼굴을 가리고 있었기 때문에 에스메랄다는 그가 프롤로 부주교였던 걸 몰랐죠. 그래서 그랭구아르와 에스메랄다와 프롤로 부주교는 성당을 나가서 탈출하게 됩니다. 근데 그랭구아르는 에스메랄다보다 에스메랄다의 곁에 있는 염소를 데리고 가고요. 프롤로 부주교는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에스메랄다에게 자신의 마음을 고백하지만 또 한 번 단칼에 거절하자 은자인 수녀에게 에스메랄다를 붙잡아 놓을 것을 부탁합니다. 은자는 에스메랄다가 너무 싫었어요. 왜냐면 몇 년 전에 은자는 자신의 딸을 보헤미안 이집트 여자에게 빼앗긴 아픈 과거가 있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에스메랄다 자체를 좋게 보지 않았는데 알고 봤더니 에스메랄다가 은자, 즉 수녀의 딸이었던 거예요. 기쁨의 만남도 잠시 에스메랄다는 교수형에 처해져야만 했고 이렇게 모녀가 상봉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바로 이별을 해야 되는 상황이 찾아왔어요. 은자는 찾아오는 임금의 부대들에게 에스메랄다가 없다고 이야기하지만 결국에 발각되고 그로 인해서 은자는 충격을 받아서 죽게 되고 에스메랄다는 교수형에 처하게 됩니다. 카지모토는 성당 위에서 교수형을 처하는 에스메랄다를 보면서 미소를 짓고 있는 프롤로 부주교를 밀어서 죽이게 되고요. 카지모토 또한 에스메랄다 곁에서 자살하는 결말을 맞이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이 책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볼 건데요. 저자인 빅토르 위고는 레미제라블, 웃는 사나이, 파리의 노트르담으로 유명한 작가이자 정치가이기도 합니다. 정치에 관심이 많아서 그의 작품 속에는 정치적 사상이 잘 반영되는 작품들이 많은데요. 그 중에서도 레미제라블이 그의 대표적인 예라고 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알고 가야 되는 부분은 구텐베르크의 인쇄술이 발달되기 전에 모든 예술은 건축물로 보여졌으나 인쇄술의 발달로 많은 사람들이 쓴 글을 많은 사람들이 읽을 수 있게 되었고 이러한 부분을 빅토르 위고는 혁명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두 번째로 알고 가야 되는 부분은 전형적인 고전소설의 전개 방식을 갖고 있는 작품이지만 내용이 탄탄하고 무엇보다도 각자 등장하는 인물의 개성이 또렷하다라는 거죠. 프롤로 부주교는 욕망과 질투, 시기가 강한 캐릭터로 그려지고요. 카지모토에게선 순수함과 따뜻함, 에스메랄다를 통해서도 따뜻함과 연민과 순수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서유럽의 중세가 사라지고 점차 르네상스 시대가 열리는 시대적 배경을 표현하고 있는 작품이고요. 노트르담 성당이 바로 이러한 사건이 일어나는 배경이자 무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알고 가야 되는 부분은 이렇게 아름다운 노트르담 대성당은 작년 4월 15일에 화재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을 슬프게 했죠. 1345년 완공된 노트르담 대성당은 1789년 프랑스 대혁명 때 가톨릭교회 재산이 국가에 몰수된 이후 1862년 역사 유적으로 지정이 되었는데요. 노트르담 대성당은 프랑스 대혁명 이후 프랑스 최초 대통령이자 황제가 된 나폴레옹의 대관식 장소로도 쓰이기도 했습니다. 프랑스를 대표하는 문화유산인 노트르담 대성당의 화재가 발생한 지 이제 1년이 지났고요. 프랑스 대통령은 5년 안으로 다시 짓겠다라고 선언한 바가 있었죠. 하지만 현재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늦춰지고 있다라고 하네요. 자, 이상으로 제가 소개해드릴 파리의 노트르담의 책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